포스코 건설이 기업 시민으로서 시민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마련한 11월의 문화행사가 이곳 더샵 갤러리에서 오늘 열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건축가 유현준 교수님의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공간, 어디서 살 것인가 라는 주제로 미래 주거를 전망해보는 강연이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제 3층 강연장으로 올라가서 강연을 듣고 이후에 교수님과 간단하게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 공간과 인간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 30%가 1인 가구고요. 2인 가구가 28%입니다. 그 둘이 합치면 58%예요. 60%에 육박합니다. 여기는 밤에 가도 안전하죠. 그 이유는 주변에 아파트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 내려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강연 너무 잘 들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우선 저희 구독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익대학교 건축학과 유현준 교수라고 합니다. 포스코건설 유튜브 구독자분들께 인사드려서 반갑습니다.
아쉽게도 교수님 강연이 오늘 하루만 진행돼서 많은 분들이 사정상 참석하지 못하셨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오늘 강연의 주요 메시지가 무엇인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오늘 주요 메시지는 건축 공간이 인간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한 이야기고요. 그리고 앞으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우리의 공간이 바뀌고 그게 어떤 식으로 우리 사회에 영향을 미칠 것인가에 대해서 예상해보는 그런 강연이었습니다.
말씀 감사드립니다. 끝으로 미래의 주거문화 트렌드 중에서 포스코건설의 더샵이 가장 주안점을 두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있으실까요?
네. 일단은 포스코건설이 많은 아파트를 건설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의 집합 주거 문화가 한 번은 좀 업그레이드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거기서 포스코건설이 큰 역할을 해주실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바라고 싶은 거는 좀 다양한 디자인이 좀 나왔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각 세대마다 좀 테라스가 있는 아파트가 지어지는 게 보편화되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동적인, 저도 공감하는 그런 말씀이신데요.
네, 네,
오늘 강연으로 좀 바쁘셨을 텐데 이렇게 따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예,
그리고 앞으로도 더 좋은 강연과 글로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